아, 근데 돈 진짜 안 썼어요. 왜냐면 집 밖을 거의 안 나갔고 진짜 최소한의 내 식비 정도, 그 다음에 뭐 아키하바라 가서 뭐 오나홀이라든지 굿즈라든지 사는 거 정도? 그거밖에 안 나가서 진짜 안 나갔어요. 완전 한 달 생활하는데 100만 원이면 적은 거지. 아니 왜? 아, 일본 가면 다 오나홀 한 개씩 사지 않아요? <laughs> 아니 왜? 왜? 일본 가면 한 개씩, 아우 요번에는 뭐가 나왔나, 신제품이 뭐가, 이 제품은 주름이 어떻게 돼 있나, 이거 컨셉 괜찮은데? 이러면서 오나홀 한 개씩 사지 않나? 아니야, 괜찮아. 오나홀은 괜찮아요. 진짜 완전 중형이나 아니면 막 대형 또는 막 완전 인체 같은 거 아니면은 오나홀 정도는 괜찮더라고. 나 들켜봤어요. <laughs> 들켜봤어. 나 어디가! 나 잡아줘요! 뭐야, 왜 안 나오지? 나 여기 어디, 맞다. <laughs> 어디까지 얘기했죠? 아, 그래서 걸려봤어. 오나홀 걸려봤어요. 갔는데 <laughs> 딱 내가 그때는 미숙해서 어리숙? 아, 어리숙은 좀 바보 같은 느낌이고, 미숙해서 모르고 내가 배낭에 이거 비행기 기내 안에 러브젤을 껴간 거야. 오나홀 옆에다가 러브젤을 이렇게 넣어놓고 이렇게 가방을 메고 갔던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걸렸어요. 갑자기 삐삐삐 울리더라고. 그래서 왜 가방 검사 좀 해보겠다고. <laughs> 그래서 아니, 그렇게 크지도 않았어요. 그냥 한 요만큼? 요만했어. 그렇게 크지도 않았는데 삐삐삐 걸리는 거야. 그래가지고 가방 검사를 하겠대. 나 뭐 걸릴 게 없었는데 이러면서 딱 하고 있는데 오나홀 봉투를 이렇게 딱 꺼내는 거야. 와우! 와, 나 진짜 놀랐어. 나 그게 내 가방에 들어있는지도 몰랐고 그것 때문에 걸린지도 몰랐는데 그걸 딱 꺼내시니까 <laughs> 나 깜짝 놀란 거야. 거기다가 여성분이셨거든요. 그 검사하시는 분이 하필 여성분이셨어. <laughs> 그래서 이거 뭔가요? 이러면서 딱 이렇게 열어봤는데, 아, 그 러브젤이 들어있던 거지, 오나홀 옆에. 오나홀을 근데 봤는데, 맞아, 속으로는 그렇게 생각하잖아? 근데 나도 알고 있어요. 그게 그 사람들은 이미 엄청 다양한 사람들을 만났겠지. 하지만 그건 머릿속으로는 이해를 하고 있지만 막상 그 상황이 되다 보면 겁나 쪽팔려요. <laughs> 나도 어디가, 나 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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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, 나 어디가, 뭐야? 아니, 나 이거 왜 이래 진짜. 아니 잠깐만요. 아니 잠깐만요. 아니 나 이거 얘기 좀 해, 썰을 풀어야 되는데 이거 미치겠네. 어디까지 얘기했어요? 아, 하필 여성분이셨단 말이야. 그래서 쪽팔린 건 어쩔 수 없이 쪽팔렸습니다. 근데 딱 열어보더니 진짜 그분 리액션이 엄청 컸어. 딱 이렇게 보이고, 그 러브젤도 그냥 러브젤이 있어요. 그 주황 색깔에 그냥 민무늬 이렇게 러브젤이 있고, 내가 산 거는 그 하얀색 뚜껑에 캐릭터가 벗은 몸으로, 그 캐릭터가 뭐였냐면 아이돌마스터 신데렐라 걸즈의 시부야 린이었거든요. 시부야 린짱이 딱 이렇게 벌거벗은 몸으로 이렇게 몸을 가리고 발그레 띄워져 있는 그 그림이 붙어져 있었어. <laughs> 그분 얼굴 빨개져가지고 막 이거 어떡하지, 어떡하시요 어떡하시요 이러면서 쌤한테 여기 좀 도와주세요 이러면서 남자 직원 이렇게 부르시는데 <laughs> 너무 미안했어. 아니 쪽팔린 거보단 너무 미안했어 정말로. これなんですか 이러면 아 이거 뭐 러브젤이라고 뭐 기분 좋게 해주는 거예요 막 이러면서 내가 그랬는데 <laughs> 너무 미안했어요 정말로.